도산서원, 도산서당. 이곳은 보물 제이천백오 호로 지정된 도산서당입니다. 농운정사와 마찬가지로 이 건물 역시 이황이 직접 설계하고 지은 건물로 조정에서 마지막으로 물러나 서거할 때까지 이곳에서 기거하였습니다. 온돌방인 완락재, 마루인 암서헌, 부엌 등 세 칸 규모의 아주 작은 건물로 전통주택의 최소 규모가 됩니다. 이러한 최소 규모의 건물임에도 불구하고 도산서당은 융통성 있게 구성된 것이 주거 공간을 건물 안으로 한정하지 않고 바깥쪽으로 확장하는 모양새를 갖추고 있습니다. 도산서당의 도자는 세 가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곳은 과거 질그릇을 굽던 도조가 있던 곳이었습니다. 중국의 군주 순임금은 왕위에 오르기 전에 질그릇을 구워 생활하다 왕이 되었으며 귀거래사를 읊고 자연으로 돌아간 중국 진나라의 시인 도연명의 성이 도씨여서 도산은 질그릇을 굽듯이 인격을 도야하는 곳이며 도연명을 본받아 은거한다는 의미도 있고 순임금과 같은 성인을 본받는다는 뜻을 함축하고 있습니다.